다시 됐는데?
응? 누가 아까 끈 거 같은데?
일시정지 시켰어.
이제 7초.
다시 시작됐네. 어우. Good shot, good shot.
7 7.
숏.
샷. 재밌게 치네.
나만 아니면 재밌어.
내가 올라와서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.
이승기 한 게임 뛰고 체력이 반이 안 나가지고. 그 다음 게임 완전히
에헤이. 괜찮아, 괜찮아.
올라야지 올라야지.
차분히, 차분히, 차분히.
8 7.
응.
상 올라갔지.
차분히. 어우. 아이고.
아파 아파. 리플레이. 아파. 많이 아파. 아까 중요한테 제대로 많이. 8 7. 아야 멍이 올라왔어. 바로 앞에 막 이렇게. 와우, 찬스.
그래. 아. <laughs> Skip, skip, skip.
공이 깨졌다.
아이고, 공이 빠졌어.
공이 깨졌다.
리플레이지 뭐.
이게 아니라
공이 깨졌다. 공이.
리플레이.
저는
아니, 공이 깨졌잖아.
아니, 처음에 그 전에 그 세워서 다친 게 스킵 볼 같은데.
8 7.
리플레이요.
그거는 심판이 안 했겠다. 이야기하지 말고.
어? 나 어필한 게 아니라 그냥 저만 보는 거야.
아, 예.
나는 그렇게 봤다라고. 심판한테 말한 것도 아니고 심판도 못 찍고 있잖아. 민주국가인데.
민주국가.
요 홍콩처럼 홍콩처럼 되겠네.
무시해, 우리 무시해.
민주국가. 예. 공이 터졌어.
양훈아, 우리 무시해.
7 8.
라켓볼 민주화를 이룩하기 위해서 내가 오늘부터 홍콩처럼.
아, skip.
진짜 스킵.
땡땡 8.
뻘뻘.
8 8.
8-8.
8 8 가는.
10분 열어주면 승준이만
좋아. 나쁘지 않아. 찬스. 에헤이.
Full stop.
그래.
Stop. Full stop.
리플레이.
스탑. 스탑하라. 멈추라.
호호. 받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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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았어. 받았어. 아하.
Hand down.
8 8.
몇 개 드려요.
8 8.
내 라타에 지금 한 10개인가 있는데.
아, 됐어.
통으로 10개인가 있는데.
나 볼이 없어서 지금 볼 다 주사고 이제. <laughs> 스킵. 어? 볼이 없어.
내가 세 통 다 뺀 거 다 썼어요?
나 볼이 없어. Ball stop! Ball stop! Ball stop! 커피인가?
응.
찬소리.
코트 힌더, 여기 힌더, 힌더, 힌더.
9 8.
<laughs> 아, 맞은 줄 알았다.
아, 야, 볼을 오늘 네 통이나 썼어.
그래, 그래.
마음이 아파.
이거 없으면 이제 5분 있다 써야 돼.
영수 형.
어?
영수 형 써줘.
5분 있다 써야 된다.
나쁘잖아.
내가 볼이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.
글자 있는 볼 다 빼야지.
걸레랑 막 뱅글뱅글한 거 이제
아헤이. Ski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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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kip.
매치.
걸레로 닦아줄 것 같아서.
끝내자. 매치 포인트, 매치 포인트. 10대 8. 매치 포인트.
10 8.
매치야?
11점, 11점. 어.
민기야, 그게 매치야? 근데.
사이드 아웃.
난 몰라.
다이빙 했어야지.
이런 몰라.
8 10.
아, 왜 룩스인 자체.
야, 아까 몇이었어?
아니야?
야, 저기 비는 어떻게 됐어?
네. 내가 갈지 안 갈지 본인이 아니까 칠 수 있는지.
졌어.
실링을 올려.
그랬어?
샷.
그래.
Ball stop, ball stop, ball stop, ball stop. Shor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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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ort.
아, 그래, 그래.
라켓볼은 치면 다 재밌죠.
안 들려, 안 돼, 안 들려.
뒤에 다
원준아 필라 가자. 연습 열심히 했는데 나 쳤어. <laughs> 막 들으라고 말하고 있는데.
Nice!
어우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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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씨.
Down.
아이씨. 손가락이 걸렸어.
8 10.
응, 됐다.
아, 잘 고생했다. 아, 나도 그 생각 했는데 오늘 까맣게 잊어버렸어. 어제 뭐 갑자기 밖에 담배 훔쳐.
알았어, 4분이.
어제 했는데 내가 생각하고 어제 생각했는데 오늘 아예 생각
나이스!
아.
못했어. 아, 내일 오면 치야 되겠다 그 생각했는데. 잘했다, 야.
잘했다, 잘했다.
고생했다.
10 8.
200개 없다.
태원이는 뭐 때문에 대기밖에 못하네.
그런 거는 진짜 이렇게 생각 안 하는 사람 못 하거든, 담배.
10대 8?
내가 담배를 안 피니까 그쪽으로 안 가니까.
와.
어제 보니까 담배 냄새가 엄청 나더라고. 그래서 어제 사람들이 마지막에 문 열고 담배 펴가지고 담배 연기 부하고 난리였어.
마무리, 마무리.
어제 마지막에 샤워하기 전에 사람들이 담배 피고 문 열어가지고 담배 연기.
깜짝이야.
아우, 나이스 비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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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얏!
핀치.
나이스!